안녕하세요. 오늘 오후 주말인데 저번에 보여준 아이들 요 거리대 저편에서 보여줬죠. 거리대하고 날씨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형상강을 끼고 이러고 전경을 바라보면서 바로 여기 거리대 아이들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앞에 있는 것부터, 여기 아이는 영월, 영월하고 여기 피코키 웃자라가지고 겨울, 겨울에 웃자란 보여가지고 봄에 내놨어요. 그랬더니 이제 웃자란 거는 좀 덜해지는데, 아, 요 아이는 겨울에 걱정이네요. 지금 어떻게 웃자라면 안 되는데. 여기는 블랙 한영 밍크. 요 아이도 살짝 웃자라더니 다시 이제 생장점인데 이쁘게 올라오고 있죠. 요거는 일렉트라. 작년부터 거리도 나와 있었는데 색감이 이렇게 좀 독특하게 좋아요. 일 년 사계절 요리하고 있답니다. 이 색깔에서 벗어나지 않고 빠지지 않고 이제 요리가 있으니까 요런 아이들이 항상 그냥 있으니까 이쁜, 이쁘더라고요. 여기는, 여기는 깍지가 뭐 깍지를 먹었는지 줄리아나, 줄리아나인데 물 달라고 그냥 쨍글쨍글 하네요. 다음 주에 비 온다니까 빗물 맞춰야 되겠죠? 여기는 프리티 합식해 놓은 거예요. 프리티 합식해 놓고 이렇게 심어놨고, 작년에도 프리티 그냥 거리대에서 이러고 있었더니 색깔이 물들면은 분홍색으로 이렇게 들더라고요. 여기는 연정인데 겨울에 살짝 얼었어요. 얼어가지고 제가 생장점을 꼬집게 해버렸어요. 꼬집게 했는데 생장점에서 아이가 나오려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거리대에 내놓고 이렇게 키워보려고요. 그리고 여기는 샴페인. 샴페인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오래되기도 했고, 옆에는 무슨 어디서 날아온 자구인지 모르게 이렇게 자구도 하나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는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터져버렸어요. 잎장이. 이름을 모르겠네요.
여기는 홍포도인데 여기도 아이들이 그냥 꺾어져 가지고 다시 생장점에서 아이들 새, 새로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소울인, 여기는 발디, 발디 이제 꽃대도 올라오고 있죠. 꽃대가 노랗게 올라오고 있어요. 한번 봐보려고. 근데 발디가 좀 엉성해서 합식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발디 색깔은 어떤 색깔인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옐로우팜, 옐로우팜이고 쌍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꽃단지 요 아이가 문제네요. 두 개를 합식했는데 합식한 아이인데 겨울에 살짝 웃자라 가지고 또 요 아이도 이렇게 해갖고 내놨어요. 색깔이 어떤 색이 날라는지 이제 여름을 지나 봐야지 알겠죠. 이쪽이 지는 서쪽, 서쪽이라 지는 해를 바라보고 있어서 그래도 여기다 내놓으니까 색깔이 나더라고. 색깔이 좋더라고, 작년에 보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는 한엽로망, 한엽로망이고 여기는 해리와슨이랍니다. 해리와슨. 어, 이것도 작은 해리와슨이고요. 이렇게 아예 이렇게 심어놨고요. 여기는 못난이 벤바디스. 자구들은 빠글빠글 올라오는데 모두가 저렇게 웃자라 가지고 겨울에 이렇게 내놨어요. 그리고 앞에 바이올린 킨 요 아이도 또 겨울에 또 웃자라서 그래갖고 물 달라고 그냥 쪼글쪼글하니 있고, 여기 한엽 에보니, 한엽 에보니고 여기는 레드 다이아몬드 킨 펌, 레드 다이아몬드 펌이고 빨갛게 레드라 빨갛게 올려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홍삼콜, 홍삼콜은 요거는 여기 대련다육이라는 곳에서 샀는데요. 여기는 모두도 키우고 직접 키우셔서 판매하시는 분인데 또 거기서 가져온 거예요. 거기는 거기 사장님은 가면은 모두실로 구경도 시켜주고 그래가지고 가서 모두 아이도 몇몇 데리고 와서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거기는 창만 전문으로 하는 데라서 한 번씩 갔다 오는데 신랑이 바쁘니까 요새는 가지도 못하고 제가 그래서 홍산코리안 아이 데리고 왔었고, 여기는 샤넬, 샤넬 쌍두, 쌍두. 발음이 이상해지네. 샤넬 쌍, 쌍이 돼, 쌍이 돼버리네. 쌍두가 아니고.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여기는 자라고사 꽃대가 잔뜩 올라와 있어요. 자라고사고, 요거는 뭐지? 이름, 이름표가 뒤로 있고 팔이 안 자라서 이러고 있네요. 퍼플 딜라이트인가 그럴, 그럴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저기 아이들, 저기 멀리 있는 아이들 다 이렇게 보여줘요. 여기는 서쪽이라 해지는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왜 내놔도 그래도 웃자람이 없더라고요. 실내 안에서가 문제지. 실내 안에서는 생장등이 켜지고 있으니까. 근데 저쪽에 다음번에는 남쪽으로 있는 방향에 있는 거리대의 걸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